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특별히 저희들이 함께 모여서 합심하여 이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비록 우리가 아직 화면 앞에 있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를 받아 이 어려운 상황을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시는 귀한 오늘과 이번 일주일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2020년 6월 29일 월요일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찬송가 211장, 통일찬송가 346장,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쌓인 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을 친절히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인생의 황혼이 깃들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저희가 합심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할 텐데요. 첫 번째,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중직자들, 교역자들, 돕고 있는 선교사들, 당회와 위원회들, 전도회들, 교회학교 각 부서들, 그리고 교회와 예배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 연로하신 어른들과 병중에 계신 분들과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특별히 강예지 어린이와 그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한국교회와 위정자들, 그리고 북한 선교와 자유평화통일을 위해 기도하시는 이 아침이 되셨으면 합니다. 또 저희가 살고 있는 아르헨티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지금도 수고하고 있는 의료진들, 봉사자들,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와 돕는 손길이 있어서 그들이 당하고 있는, 또 저희들과 함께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이 넘쳐나고 창궐하는 코로나 재난을 멈추게 하는 귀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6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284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읽겠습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뜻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이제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아멘. 오늘 고린도전서의 마지막 장인 16장의 말씀을 오늘과 내일 저희들이 읽게 됩니다. 이 16장의 처음 부분은 연보에 대한 명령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연보라는 단어는 단지 헌금의 의미보다는 자신들을 위한 것이 아닌 외부 교회, 즉 예루살렘 교회에 보내는 성금이었습니다. 이러한 성금 혹은 연보의 기원은 예루살렘 1차 공의회 때 결정된 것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고넬료의 회개와 성령 강림의 사건으로 이제는 더 이상 이방인이 교회에 들어오는 것을 함구하고 있을 수 없던 교회는 공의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이 교회에 들어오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때에 했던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차별은 하지 말고, 두 번째, 우상 제물과 음란 그리고 피채 고기를 먹지 말라는 것을 정하여 이방인의 그릇된 풍습이 교회 안까지 들어오는 것을 막았다고 사도행전 15장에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바울과 바나바를 세워 이 결정을 전하는 일을 맡기고 그것을 돕는 자로 유다와 실라를 조력자로 보내어 율법과 할례를 지켜야 한다고 잘못 전하는 자들에게 교회의 지시사항을 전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과 함께 공의회가 결정한 사항은 아니지만 바나바와 바울에게 주어진 특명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갈라디아서 2장 9절과 10절에 나오는데요. 그 당시의 상황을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적고 있습니다. 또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나와 바나바에게 교제의 악수를 하였으니 이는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저희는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 생각하는 것을 부탁하였으니 이것을 나도 본래 힘써 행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의 부탁이 바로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 가난한 자란 예루살렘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기억해서 하는 연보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따라 그것을 하기 위해 매주 첫날을 준비하여 연보하였고 그것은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하여 보내졌습니다.
그러한 연보는 이방인 교회에게 일반적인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도 갈라디아 교회에게 이미 명하였고 그와 같은 명령을 또 여기서도 고린도 교회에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헌금 혹은 연보, 이 함께 돈을 모금하는데 필요한 자세를 오늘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정리해 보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긴급함으로 하지 말고 준비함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보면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방문하게 될 때 그때 그때마다 헌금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정한 날짜에, 즉 매주 첫날 헌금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한 분량만큼 자신의 수입에 따라 적당한 헌금을 하여 모아두었다가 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즉 정한 날짜, 정한 분량, 긴급함이 아닌 준비함으로 헌금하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인정된 사람들을 통해 연보의 수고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연보를 모으는 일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전달하는 것도 인정함을 받은 자가 봉사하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심을 가지고 있거나 불의한 일을 행하여 이미 교회의 인정을 받지 못한 자는 자신의 위치에서 자제할 것을 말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연보를 전하는 것을 사도 바울도 자신이 직접 하지 않고 그 일을 수고하고 봉사할 사람을 교회 안에서 세워 그 인정받은 자가 편지와 함께 가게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운영하십니다. 교회는 인정받은 자가 신뢰의 봉사로 협력하는 곳입니다. 그러나 재정의 문제에 있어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 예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으로 인해 무사람들의 마음에 상처를 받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 인정받는 자가, 그 교회에서 신뢰받는 자가 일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연보는 너희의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라는 것은 거저주는 선물입니다. 물론 고린도 교회에서 연보하는 성도들은 자신의 수고, 자신의 땀으로 이 연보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 중에 얼마를 자신의 수입에 따라 헌금하는 일은 은혜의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 구원이라는 선물을 믿음을 통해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과 같이 비록 자신의 수고하고 일한 것이지만 그것을 선물로 나눠주는 것은 이 하나님의 은혜의 법칙을 따르는 것이며 자신의 수입도 수고도 그 열매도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고백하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말하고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것이 연보와 헌금의 자세임을 오늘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연보의 모습, 그리고 사도 바울의 수고함, 그리고 교회의 헌금에 대한 것을 자세히 지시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또 베푸는 자들이 바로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주는 우리 교회가 되고 임의로가 아니라 구체적인 계획, 정한 날, 정한 만큼 각각 예비하고 준비할 줄 아는 우리 교회의 모습이 되도록 이 아침에 기도하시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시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주님, 고린도 교회가 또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헌금을 하고 연보를 모았으며 그들이 하였던 이 정기적이고 준비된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은혜, 또 그뿐만 아니라 다른 가난한 자들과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돕는 귀한 하나님의 손길에 함께 동참한 것을 저희들이 듣고 또한 읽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은 저희 교회에게 귀한 하나님의 성도를 주시고 또 저희의 생업을 통해 하나님 저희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저희 교회와 또 많은 다른 교회들과 선교사들을 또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고 돕는 귀한 역할을 감당하도록 허락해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아르헨티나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코로나 재단으로도 어려워하는 이 아르헨티나의 중앙교회가 없어지지 아니하고 지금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모여 기도할 수 있고 간구할 수 있고 돕는 손길을 하나님을 통하여 저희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주는 귀한 도구로 사용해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를 써주시고 저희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또 하나님의 귀한 도구가 되도록 이 아르헨티나의 복음 사역에 또 중남미에 전 세계에 하나님 앞에 귀 쓰임 받는 우리 중앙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마음을 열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하는 이 귀한 헌금과 연보를 할 때에 하나님 저희의 정한 마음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억지나 인색한 마음이 아니라 풍성히 우리에게 주시는 그리고 필요한 것 이상 넉넉히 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 일을 감당할 줄 아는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점점 심해지는 코로나 재난으로 인해 저희들 이제 앞으로 겪을 고난이 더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허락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우리 어른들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연약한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이번 일주일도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고 하나님이 나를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